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에이피알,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에이피알이 현재 이렇게 칠 퍼센트가량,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에이피알이 뭐 에이피알뿐만 아니죠. 어제 뭐 양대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큰 이러한 폭락을 보여주게 되면서, 자, 지금 모든 종목들의 주가가 좀 많이 이렇게 빠졌었다가, 자, 지금 하루 만에 이렇게 음봉을 좀 잡아먹는 듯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이 종목에 좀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어제 이렇게 시장 자체가 빠졌었던 이러한 경기 침체에 관련되는 이슈가 모두 다 이제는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과 함께 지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좀 안정감을 가지고 그나마 좀 매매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께 좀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최근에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낙폭이 순식간에 컸었기 때문에 어, 순간적으로 들어와주는 반발 매수세가 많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는 했으나, 자, 저는 이게 아직까지 시장이 확실하게 좀 돌아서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거든요. 지금 코스피 지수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뭐 추세가 아예 뭐 회복이 됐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올라가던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면서, 자, 이제 요 바닥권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약간 좀 방향성을 결정을 하는 이런 구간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차라리 좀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는 쪽으로 전략을 짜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조금 더 현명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곱버스입니다. 자, 이 곱버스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주식시장의 반대로 베팅을 하는 이제 인버스 곱하기 두 배짜리를 우리가 흔히 곱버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제가 이 곱버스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 아직까지도 시장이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요인이 저는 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뭐 어쩔 수 없고 사실상 이 다음에 나와주는 뭐 저점을 노리든지 아니면 존버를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지만, 내가 만약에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차라리 그런 추가 매수 할 돈을 가지고 어 이런 곱버스 투자를 좀 진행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요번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시장 자체가 아예 엄청나게 큰 충격을 받으면서 급락이 나왔던 거는요, 바로 요번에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가 나오면서 야, 이거 지금 이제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됐다라는 이런 우려감 때문에 굉장히 크게 급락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수치의 함정이 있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 이거는 칠월 달의 실업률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어 제가 뭐냐 코로나 시장 때도 그랬고요, 지금 현재 시장 때도 그렇고, 보통 이제 경기 침체가 순식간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한번 불러 일으켜지게 되면 보통 이제 코스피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코로나 당시 때 이제 코스피가 얼마나 빠졌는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자면, 자, 이때 당시 이 코로나 요 고점에서 자, 이 저점까지 빠졌었던 이 하락의 폭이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이 물론 이제 코로나 때만큼의 경기 침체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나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저점까지 어제 저점까지 빠졌던 게 기껏해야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빠졌고요. 지금 현재 가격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더 빠질 만한 이런 지금 downside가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 downside를 대략적으로 한 이천삼백 포인트까지도 저는 열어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뭐냐, 이 코스피 지수 자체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온다라고 할 때 당연히 인버스는 상승이 나오겠죠. 그럼 내가 인버스에 투자를 해서 이거를 헤지용으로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중에 이제 시장의 바닥에 잡혔을 때 인버스를 매도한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내가 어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저점을 노리고 매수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까 제가 이 실업률이라는 걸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경기 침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거에 대한 함정이 여러분들 그럼 무엇이 있는 거냐면, 자, 이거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칠월 달에 나왔던 실업률을 이제 발표를 한 건데, 자, 그러면은 이 다음에 팔월 달에 실업률은 여러분들 언제 발표가 됩니까? 바로 구월 초에 이제 발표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구월 초에 이제 팔월에 실업률이 발표가 되는데, 보통 이제 경기 침체가 와가지고 이제 실업률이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실업률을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렇게 내려버리기 위해서는요, 금리 인하라는 자, 이런 경기 부양책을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칠월 달에 금리 인하 안 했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이제 이런 지금 실업률이 올라가는 자, 이런 지금 경제 상황이 어 팔월, 구월 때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요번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제가 알기로 구월 십팔일인가 그때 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월 중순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기 전에 어 당연히 여러분들 실업률은요 구월 초에 이제 발표가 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실업률이 정말 사 점 삼 퍼센트보다 조금 더 높은 뭐 사 점 삼, 사 점 오 이런 식으로 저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이런 수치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시장은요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는 당연히 구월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당연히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게 될 건데, 자, 이번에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라는 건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걸 이제 연준에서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 인정을 하는 사실을 바탕으로 금리를 인하를 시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요번에 여러분들 파월 의장이 요번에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한다라는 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아, 경기 침체가 왔으니까 이제 우리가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할게 라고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라, 금리 인하가 되자마자 이렇게 바로 쫙 뭐냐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요번에 실업률이 발표가 되고 한바탕 더 빠지고요. 그런 다음에 금리 인하가 진행된 다음에 한 번 더 빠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야 그때서야 진짜 저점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코로나 시절 때와 이제 어느 정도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자, 요번 이때 당시에 어 이제 미국 연준에서 여러분들 제로금리를 선포했던 게 언제냐면 삼월 십오일 일요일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삼월 십오일에 이렇게 제로금리를 발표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한바탕 더 빠지는 모습과 함께 삼월 십구일에 이렇게 딱 저점이 잡혔죠. 그런 다음에 이제 시장은 한 번에 쫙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어제 어 제가 많이 찍었던 영상들에서 아직까지 여러분들 신용잔고가 많이 안 털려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우리나라의 신용잔고가 대략적으로 이십조 원 정도 되는데 저는 이게 최소한 십육조 원까지는 내려가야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나와주는 이런 주가의 상승에서는 내가 뭐 손절이나 이런 걸 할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물량을 조금씩 정리를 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곱버스 쪽에 어느 정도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서 헤지 차원으로 여러분들의 지금 자산을 관리를 하셔야 될 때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시장이 확실하게 딱 바닥에 잡히게 되면 그때 내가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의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우선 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이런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막 그냥 막 무턱대고 들어가는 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신용 물량에 대한 이런 매도세가 아직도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 한바탕 더 빠질 수 있는, 자, 이러한 지금 어느 정도의 좀 하락 이유들도 지금 많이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모두 다 살펴보면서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내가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하셔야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에 자, 이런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좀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에이피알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에이피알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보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에이피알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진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에이피알에 대한 요 대응 자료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A, 자, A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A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에이피알에 대한 이 대응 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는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이피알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요즘같이 이런 어려운 시장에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이 현금을 모아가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좀 이끌어 나가셔야 되는 건지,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 추가적으로 중요한 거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쵸? 자, 이런 시장에서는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먼저 생각을 해보자면, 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주는 코스피와 코스닥 양대 시장의 이런 반등은요, 어느 정도 일시적인 이런 반등, 즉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주는 거다라고만 저는 보여지고 있고, 아직까지 실질적인 정말 제대로 된 경기 침체는 시작을 하지 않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낙폭을 우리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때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우리가 만약에 지금 물려있는 이런 종목들이 있다라고 할 때는요, 그런 종목들을 지금 막 무턱대고 뭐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는 것보다 이 다음에 확실하게 저점이 잡혔을 때 내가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로 대응을 해서, 혹은 저점이 잡혔을 때 이런 종목들을 추가적으로 신규 매수를 해서 내가 이거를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이제 현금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좀 준비를 해 보셔야 되는데, 자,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을 어떻게 이렇게 제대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시장에 그래도 움직이는 이런 수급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제 영상 어, 이렇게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오늘 아침 제가 대림비엔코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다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보시면은 저에게 또 아침 일찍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요, 제가 대림비엔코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에게 문자 다 보내드렸죠. 자, 그러면 대림비엔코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다가, 자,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수익을 보시고, 이런 걸로 우리가 현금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놓았다가 나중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뭐 사실 오늘 하루뿐만 아니고 여러분에게 지난 칠월 한 달 내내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들여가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 덕분에 이렇게 수익도 얻어가셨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그럼 아침에 이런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자, 이런 종목들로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그러면서 내가 나중에 확실하게 나와주는 저점에서 제대로 된 기회를 다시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상단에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여러분에게 다 찾아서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내시면서, 자, 이제 확실하게 다가올 수 있는 이런 저점 매수의 기회 제대로 잡으시고요. 나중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보다 우리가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비중 실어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대시세 매매에 훨씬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사 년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대시세 종목이라는 거는요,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의 역대급 매집이 들어오는데, 자, 이 매집이 들어와서 주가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러면서 상승할 수 있는 역대급의 재료가 함께 터져 나온다라고 여러분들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 최고의 대시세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습니까? 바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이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엔캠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연초 이후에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줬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엔캠 같은 경우는 요렇게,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에 문자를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칠만 삼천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보내드린 적이 있었죠. 자, 보시다시피 저에게 요 문자를 받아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굉장히 크게 수익 냈다고 너무나도 고맙다 라면서 이렇게 인증 문자들도 많이들 보내주셨어요. 엔캠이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자, 세력들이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 앞에서 보시게 되면 이십삼 년도에 계속해서 물량이 매집이 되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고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한번 상승하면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라고 했었죠. 엔캠은 정확히 저점에서 고점까지 주가가 무려 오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대시세 종목이 어떤 것이냐 우리가 찾아봐야 될 텐데, 당연히 이러한 이슈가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올해 십일월에 미국의 대선 관련해서 이제 어, 터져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현재 해리스 관련주들이 이제 점점점 세력들의 매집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지금 해리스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 해리스 어, 대선 공약 중에서요, 낙태를 꾸준하게 합법화를 시키는 게 바로 이제 해리스 대선 공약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 요번에 이 낙태 관련주 중에서 하나 분명히 크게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미국 대선이 어느 정도 이슈가 나와주게 되면서 바닥권에서 정말 큰 거래량이 터져 나왔고요. 자, 지금까지 보시게 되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오다가, 자, 이제는 미국 대선에 이 관련되는 재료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굉장히 큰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제대로만 투자를 하셔도 정말 올해 굉장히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올 한 해 제대로 된 이런 수익을 보면서 좀 제대로 마무리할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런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